혼자 uphill 해봅니다. 원래 이게 마을 찻길인데 지금 아직 차가 하나도 안 다녔어요. 예, 한번 볼까요? 네, 제가 올라온 길입니다. 오늘 혼자서 시간 되는 데까지 올라갔다가 다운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기 앞에 라페루즈라고 보이는데 저기까지 가서 넘어가면 이게 엄청나게 긴 코스거든요. 조금 일찍 나왔으면 한 바퀴 돌 수 있었을 텐데 너무 늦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. 내일 가능하다라고 한번 도전해보고 싶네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
흰설 밟고 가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바람에 담벼락에 눈이 다 쌓였네요. 제가 지나온 발자국이에요. 해가 걷히고 있어요. 와. 레인보우 파라다이스 부럽지 않은데요? 기분 좋습니다. 꽁이 날아가고 있어요. 여기 꽁이 엄청 많거든요. 하늘이 지금 걷히고 있고요. 눈에 쌓이니까 이 경사진 밭에 모노레일만 보이네요. 이것도 예쁜데요? 이렇게 아무도 밟지 않은 길을 혼자서 이렇게 걷고 있는데 너무 기분 좋습니다. 너무 아름다워요. 이 겨울, 진짜 여름에 휴가 때 와서 걷고 명절 때 와서 걷고 겨울이 진짜 궁금했었거든요. 생활하는데 좀 불편하긴 하지만 그동안 울릉도의 겨울을 만끽하고 싶었는데 계획만 세우면 배가 안 뜨고 계획만 세우면 배가 안 뜨고 해서 계속 취소돼서 못 왔었거든요. 환영식이라도 하듯이 몇 년 만에 지금 다시 또 폭설이 내린다고 하는데 너무 기분 좋아요. 어떻게든 주어진 환경에서 열심히 즐겁게 즐겨보려고 합니다. 저기 한 굽이 돌아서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요. 올라가면서 레인보우 파라다이스 생각납니다. 내려올 때 재밌을 것 같아요.
눈 오면 꼭 걷고 싶었던 길인데 느낌 너무 달라요. 너무 예쁜데요? 여기까지는 스파이크 타이어 해도 올라오기 힘들다고 하네요. 아저씨가 눈을 주워서 잠깐 난감했어요. 다시 올라갑니다. 저 정면 왼쪽에 보이는 산에 올라가면 2인용 텐트 하나 딱 칠 공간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길을 몰라서 혼자 갈 순 없고요. 앞집 아저씨가 다음에 한번 안내해 주겠다고 하셨거든요. 기대가 돼요. 바다가 다 내려다 보일 것 같아요. 모노레일 길이 너무 예쁜데요? 오, 성인봉이 많이 궁금해집니다. 그래도 오늘 올라갈 수 있을 만큼 올라가 보겠습니다. 바람 불면 많이 춥네요. 눈 날리는 거 보이시나요? 오, 바람에 눈이 날려서 위로 더 올라가고 있어요.
오늘은 저기 위에 집 있을 때까지만 갈 거예요. 넘어가 버리면 저기 집 있는 곳 이제 넘어가면 너무 길어져서 돌아가야 될 것 같고요. 돌아온 길 뒤돌아봐도 너무 예쁘네요. 아직 자연설 경험이 많지 않아서 걱정이 되는데 실 붙이고 살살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. 다음에 좋은 분들하고 같이 오면 좀 더 안전하게 다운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눈 올 때마다 이렇게 다녀야 되겠어요.